얍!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아, 시청자 개 놈들. 아, 아닙니다. 녹화부터 눌렀죠? 뭔가 반대로 된 것 같지만 그렇습니다. 어쨌든 무서운 게임 영 점 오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새로운 신작이죠. 구스타브님의 Go. <clears throat> 너무 심한 욕이다. 훗. 경고, 이 게임은 픽션입니다. 실존하는 지명단체 인물 사건과는 아무런 관계도 없습니다. 아마도 없습니다. 본 게임은 이 차 창작이 아니며 모든 등장인물은 구십구 세 이상임을 밝힙니다. 구십구 세. 노린 거 아닌가? 구십구. 경고, 본 작품에는 호러 및 일부 그로테스크한 요소가 포함되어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구스타브, 피제이 구스타브. 뭐 목소리가 나온 것 같은데. 이쁜 목소리네요. 아름다운 목소리. 안녕하세요, 구스타브입니다. 왕, 구스타브입니다. 병신인가? 아, 아닙니다. 제가 돌아왔습니다. 뭐래? 저번에 타이밍 못 맞춰서 늦게 나온 거 생각해서 바로 나옴. 베스트 가이 쓰리 만드느라 이건 좀 안 만들었음. Do you know best guy? Do you know 구스타브? 근데 이 게임 좋아하는 사람 많더라. 신기하지 않냐? 니들은 어떻게 생각함? 뭐 여튼 오랜만이니까 댄스 타임! 댄스! 어? 구스타브라고 알고 있어? 응, 알고 있어. 이 게임에 전해 내려오는 오래된 전설이지. 그거 그거 옛날 옛적 여기가 아직 시골이었던 무렵 찍찍! 이 땅에 창조주가 내려왔다는 거야. 그리고 자기가 한잔 했다면서 마을 사람들을 잔뜩 죽이다가 그만 봉인당했대. 뭘, 뭘 한잔 했다면서 사람들을 죽이다고? 그 이후로 마을에선 종종 주민들이나 어린애들이 사라지고 말아. 이른바 행방불명이 번번이 일어나게 되었어. 그 미친놈이 계속 술을 마신다? 그런 소문이 너나 할 것 없이 퍼져나가기 시작했어. 어? 학교 근처에 편의점 있잖아? 그 편의점을 지나 뒤쪽 산으로 올라가면 절이 있는데 실은 구스탑을 달래기 위해 지어졌다고 해. 오니아소비인가 이게? 오니아소비인 것 같은데 게임 초반이. 하지만 구스탑은 봉인되지 않고 지금도 때때로 마을 사람들을 데려간다고 해. 무서운 게임. 던던던던. 이천십이 년 전. 여전하네요. 친구는 친구들과 크게 한잔했다. 이후 친구들이 같이 담력 체험을 하자 했지만 친구는 불안한 예감이 들어 거절하고 귀가하려 한다. This is 이건, that is 그 이야기다.
친구. 내 이름은 친구다. 존나 당당하게. 내 이름은 친구다. 제작 구스타브. 사실 친구들이랑 같이 놀고 싶었는데 갈 수가 없었다. 무서운 게임 일 편이랑 마이너스 일 편 했는데 내가 자살한다고 나왔다. <laughs> 아, 그래서 영 점 오로 만들었군요. 예. 이제 끝이야. 나는 나 없는 무게는 가치가 없어. 어차피 도망칠 방법은 없어. 이대로 구스타브에게 죽는 것뿐. 단지 게임에 나왔을 뿐인데 뭔가 방법이, 어? 올거리 씨발! 집에 가서 도망가서 숨어지면 되겠군! 구스타브 그 미친놈도 내가 잠수 타면 언젠가 까먹겠지. 세대랄 새끼니까. 좋았어. 집에 갑시다. 너 어떻게 됐자고 일부러 이러는 거지? 퍽. 몰랐는데. 몰랐는데. 자, 이제 들어갑시다. 구입한다. 병신력. 귀속 아이템입니다. 타인한테 양보할 수 없습니다. 좋았어. 병신력 하나 구입하자. 어이, 거기 형씨. 나 말이오? 그래, 당신 말이야. 로또 사보지 않겠나? 그런 종이 쪼가리 따위 생각 없어. 종이 쪼가리를 사는 게 아니야! 꿈을 사는 거야. 어? 꿈. It's dreaming? 지랄하네. 아, 똥꼬 근지럽다. 아, 아, 아닙니다. 좋았어. 엑스트라. 응? 뻑. 엑스, 엑스트라한테 말 거다가 바로 죽네. 기분이 작같네, 아주. 극적, 극적! 캉캉! 네, 똥, 냄새 맡았나봐요. 어떻게 저런. 이 위쪽 길은 집으로 가는 길이 아니야. 그리고 왠지 불길하단 말이지. 그러니까 가던 왼쪽 길이나 가자구. 저 꼬미한테는 말 걸면 죽겠죠. 하지만 걸겠습니다. 롤이니까요. 어, 삐뽀 삐뽀. 응? 아. 그래도 한 번쯤은 로리한테 말을 걸어주는 센스가, 응? 뭐야 이건? <laughs> 뭐야 이게. 일로 가는 길이 있었네요. 윽, 윽, 시, 아닙니다. 심장이 더! 뭐야 이거? 이쪽 아니었어? 페이크를 걸다니 정말 대단한 게임이야. 일로 가는 게 맞네. 네, 일로 가야지. 어. 멈췄습니다. 렉 걸렸어요. 는 페일.
안녕? 으악, 씨발! 이 게임이 나올 때부터 우리는 또 함께였잖아. 이제 내 마음을 알고 있겠지? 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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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하기 백. 두 개짜리 해야지. 눈을 돌리지 마. 날 봐. 진정한 내 모습을. Look at me. 아, A S F S A J J K M J Y P 아닙니다. 너라면 네 운명을 알고도 운명을 저항하지 않을 거라고 즈또 신지르 때려요. 시, 아, 신지르 데스요? 구스탑의 눈빛에 빠져든다. 구스탑의 눈빛에 빠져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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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아, 구구구구구 팔팔팔팔. 내 안으로 기어들어와. 아, 여기는 여기 어디지? C C C C C C. 어, 오빠는? 넌 타케 여동생 아니냐? 그러고 보니 여기 전부 반친구들만 있어. 오빠 너무 무서워. 걱정 마, 내가 지켜줄게. 비버 비버. 아, 씨발 좀! 쟤도 롤이었어요? 로리 같진 않던데. 아, 여기는? 알았어, 밑에, 밑에 말 걸어줘야지. 네, 얘한테 말 걸면 안 되네. 아체, 아예 자체가, 자체로. 심야진! 여기가 어디요? 아, 안심하세요. 마타타. 우리가 뭘 잘못했다고 납치를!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핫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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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넌 구스타브? 치칫! Yes, I am! 우리 가둬서 어쩌, 어쩌라는 거야? 당신들은 지니어스 게임에 초대되었습니다. 지니어스 게임? 지니어스 게임은 극한의 인간 심리를 경험할 수 있는 매우 흥미로운 실험입니다. 과정과 결과, 집단과 개인, 아름다운 패배와 추악한 승리를 당신의 능력을 지니어스 게임에서 시험하십시오. 지선 어떻게 되죠? 비밀임, 히읗. 잠깐만요! 뭐야? 저로 할아버지 셨는데. 음, 그럼 안되지. 가봐. 냉. <laughs> 뭐야, 저 새끼 왜 버려주는 거임? 함으로 오늘 제살한다. 저, 저, 저도요! 넌 또 왜? 저 오늘 그날이에요! 아, 아, 아. 그날? 아이씨, 그날! 아, 아. 그럼 안 되겠네. 아, 씨발, 개어이없네. 나 몽정했어요. 나도 빠지해주셈. 어제, 어제 첫, 첫 몽정인 것도. 지랄하고? 자빠졌네. 에, 고추 주제 어디 그 자리 써라, 병신들아. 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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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장이. 아. 죽으면 성별을 가리지 않지. 굿바이 레이펜바. 저 죽었어! 드드드, 드드드, 드드드.
내용밖에 안 남았나? 이래서야 게임이 되지 않, 않겠군. 내가 직접 나서야겠다. 나까지 끼면 다섯 명. 적절하게 게임 한두 판 정도는 할 수 있지. 이런 게임 종목 뭐죠? 이래저는 살인 가위바위보다. 그럼 세트장으로 이동하지. 어쨌든 그렇습니다. 하쿠나 나와라. 다른 애들, 다른 애들 다 놔두고 왜 저를 반항하지마 임마. 이벤트 더 만들기 귀찮으니까 대충 하는 거야. 어차피 네가 뭐라고 대답하던 넌 네 두 다리를 움직여서 내 앞으로 오게 돼 있어. 뭔 개소리야. 으앙! 어, 내 다리가 지멋대로. 거봐. <laughs> 게임 방법을 설명하지. 우선 너와 나는 가위바위보를 한다. 그 다음 이긴 사람은 이 탁자 위에 놓여있는 망치로 상대방 명치를 존나 세게 때리는 게임이지. 명존 쎄때! 상대가 죽으면 우승한다. 미친놈아, 이거 망치도 아니잖아. <laughs> 곡괭이 같은데. 망치가 저렇게 날카롭나요? 오, 한마가 저렇게 날카로웠나? 안녕하세요. 그럼 시작하지. 쫄리면 죽기 가위바위. 당신은 이제부터 하쿠나를 플레이하게 됩니다. 하쿠나로 최선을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뭘 낼까? 사나이답게 져준다. 패배를 인정한다. 구스타브 존경해서 가만히 있는다. 다음 페이지. 어쩌지 이거? 천다시 눌러봐도 병신 동안 있네. 망했네. 망했네. 야이 씨발놈아! 내가 이겼네. 히읗히읗. 제발 살려줘. 걱정 마라. 인간은 언제나, 언젠가 죽는다. 하쿠나 아웃도! 저! 하쿠나 다이. 하쿠나가 죽었어? 죽었어? 아프냐? 나도 아프다. 자, 그럼 다음 C C C C C C다. 뭔가 이름이 바뀐 것 같은데 원래 C C C C C C C C 아니었나? 역시 C C C C C C C가 아니라 C C C C C C 에요. C C C C 아니 C C C C C C C가 아니라 C C C C C C 라고? 그게 그거 아니야? 아니 C C C C C C 도 C C C C C C 도 아닌 C C C C C C 라고요. 니 아, 아닙니다. 네 이름이 씨씨던 씨씨던 상관없다. 뒤지기 싫으면 그냥 앞으로 와라. 냉. 자, 그럼 준비됐지? 히읗. 잠깐만요, 제발 살려주세요. 쫄리니? 제가 재밌는 개그 많이 알거든요. 개그 할 테니까 제발 살려주세요. 오, 좋아. 한번 해봐라. 괜찮으면 살려줌. 기대하십시오. 소스에 알코올이 들어가면 뭔지 알아요? 디오니소스! <laughs> 내 메꺼.
스타에서 레이너가 계속 지는 이유는? 침 레이너 나왔어! <laughs> 이름 바꿔야 이김 레이너 너! <laughs> 병신. 아, 저거 명시 존나 세게 때리고 싶다. 진정해. 놔봐, 씨발! 기억. <laughs> 식객 민호! <laughs> 식객 민호! <laughs> 식객 민호! <laughs> 한 번 더 해서 또 이딴 거 치면 죽는다. 기억. 아무나 죽으면? <laughs> 아시나 보네. <laughs> 내가 웬만하면 살려줬는데 너 안되겠다. <laughs> 죽어라! 힉! 실시가! 야, 너 많이 죽였어. 귀찮아졌다. 니들은 나중에 죽임. 미친놈이 안 죽일 것처럼 이 게임에서 게임이라고 해놓고선 결국 죽일 생각이었네. 나중에 보자. 히읗 히읗. 우리 살아난 건가? 다행이다. 아니, 잠시나마 살아있는 거야. 조금, 조만간 그 미친놈이 우리, 우리한테 찾아오겠지. 이들 앉아서 죽음을 기다리긴 싫어! 그래, 막을 수 없어. 마타타 포기해. 희망을 잃지 마! 올해가, 올해가 제타이노 구축구 시대하르! 깍! 왜 그래? 레고를 밟아버렸어. 진정해. 기합으로 극복하는 거다. 죽었어. <laughs> 레고 밟고 죽, 레고를 밟고 사망에 이르기까지. 이승탈출 넘버원. 대단한 게임이네. 위로 올라가야 되나?
開かない。
하카나이. 뭐야, 여긴 어디야? 캉캉! 호비적, 호비적. 아, 드르. 캉캉캉캉캉. 꿀꺽. 아, 아, 저 더러운 새끼. 아, 더러워. 저기요. 삐뽀, 삐뽀. 아이, 미친! 왜? 아저씨도 범죄가 되는 건가요? 이럴수가. 게, 게이라서? 게이, 게이? 예, 아무것도 없네요. 자, 들어가 봅시다. 어디 가니? 어? 힉! 내가 생각해봤는데 그냥 널 후딱 죽이고 가서 자빠져 자는 게 훨 나을 것 같아. 이런 칙쇼! 여러분, 살인마가 제 옆에 있습니다! 투구 쓴 놈만 골라 죽이는 살인마입니다! 투구 쓴 놈, 어? 어? 에이! 이 새끼! 잡아라! 이때 서둘러서!
휴! <laughs> 두슨 놈. <laughs> 아니 이건 뭐지? 여자애? 아, 안, 아니야. 아, 실례, 내 이름은 친구지? 아, 그래, 네 이름은? 아니야. 아니야라. 악보를 찾아줘. 네, 아니요, 네니요. 이 새끼가? 어. 네니요 하면 안 되나봐요. 아니야. 악보를 찾아줘. 냉! 혼돈이? 아, 혼토다지. 혼돈이, 혼돈이, 혼토! 혼돈이, 혼돈이, 혼토. 우리시. 그렇군요. 구스탑 게임 오버 소나타 제일 번 피아노, 구스탑 카운터 벨트 초기 대표작, 이 번 일렉트릭, 삼 번 오케스트라와 함께 삼 대 게임 오버 음악으로 불린다. 구스탑이 사람들에게 욕을 퍼먹어 오래 살기 위한 영생 프로젝트로서 가이 게임에 사용한 곡이다. 이코! 그렇군. 일로 가봐야지. 어, 이거. <laughs> 설마 여기도? 역시나. 예. 아, 어땠어? 악보를 연주시킬까요? 네니 형 또 이제 또 죽이겠죠. 냉! 아, 노래 좋아. 하... 아, 빠져들 것만 같아. 키야, 역시 이 노래지. 그보다 너 괜찮아? 응, 뭐가? 구스탑이 오는데? 아차, 시간이 너무 지체했어. Hi. 으아! 너 아까 제법 하더군. 경비병은 유인하고 말이야. 혹시 아이큐가 몇인지 물어봐도 될까? 구락가면 죽인다. 솔직하게 대답해라. 아, 제 아이큐는... 그래? 내가 역시 사람 보는 눈이 있다니까! 이거 똑똑한 새끼였어. 요 새끼, 요 새끼. 에이, 물어볼 게 따로 있지. 설마 아이큐 백 아래인 인간이 있겠어요? 동물도 아니고 말이야. 짐승 새끼지, 짐승 새끼. 돌고래 아이큐가 팔십 근처라지? 그것보다 그러면 저를 살려주신 건가요? 죽을 것이다! 아! 살려줘, 제발! 내가 언제 무조건 죽인다고 했니? 간단한 게임을 해서 승리하면 살려준다니까. 그래, 무슨 게임인데? 네 뒤에는 인터넷이 안 되는 컴퓨터가 하나 있어. 그런데? 그 안에는 베스트 가이 일, 이, 삼가 깔려있지. 한 시간 안에 일, 이, 삼을 전부 깨렴. 그럼 살려줌! 병신. 한 시간이 지날 때마다 네 겨드랑이 털을 한 움큼씩 뽑을 거야. 그럼 이만. 헐. 어, 내가 왜 자살했는지 알 것 같군. <laughs> 황제님 곁으로! 흠. 왠지 이 장면 전에도 본 것 같은데.
오늘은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있다. 우선 나쁜 소식은 학급의 일원이었던 친구가 자살했다고 한다. 잠시 묵념하자. 묵념 끝! 이제 좋은 소식이다. 수학여행 가게 됐어! 만세! 오예! 그리하여 우리는 수학여행을 떠나게 되었다. 만세! 어? 아. 육화 보고 싶다. 어, 씨발 만들면서 생각하는데 영편에 하쿠나 마, 하쿠나랑 마타타 나옴. 그래서 하쿠나랑 마타타 니들은 특별히 부활시켜줌. 오예! 만세! 그럼 이번 편은 여기까지. 더블 댄스 타임! 댄스! 네, 이렇게 해서 무서운 게임 마이너스 영 점 오라는 게임을 완료했네요. All clear했습니다.